네, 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오늘 야외 촬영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차량 오피러스 차량이고요. GH330 차량입니다. 은색 색상이고요. 주행거리 20만, 연식은 07년, 우리가 아는 오래된 차, <laughs> 주행거리 길고 오래된 차 맞습니다. 근데 사고가 전혀 없어요. 사고 전혀 없고 누유도 발생되지 않았어요. 미세 누유도 없는 성능도 정말 최고의 차량. 그래서 자신있게 제가 소개해 드리려는 그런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아, 미세 누유는 있네요. 미세 누유 조금 있고, 미세 누유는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미세 누유는 있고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전에 있던 차주분께서 좀 고위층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뭐 서민 뭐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조금 직급이 높은 분에 계신 분인데 주기적으로 기아센터 가셔서 관리 잘 해주셨던 차량이고, 가격은 이 동급 매물보다 많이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금액은 270만원에 내놓은 차량이고요. 차량은 이제 실외보다 저는 솔직히 실내가 더 예쁘다고 생각해요. 실내 우드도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놓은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뉴 오피러스 GH330, 주행거리는 20만 2659km, 연식은 07년식이고 당연히 휘발유 차량입니다. 색상은 은색이고요. 금액은 270만원에 올라온 차량입니다. 상품화 진행을 마친 차량이고 문콕 같은 것까지는 저희가 잡지 못했지만, 조그마한 스크래치 정도는 잡지 못했지만 전체적으로 차량을 세차 한번 하고 나면은 상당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줄 거예요. 요런 부분들은 하지 못했습니다. 네. <laughs> 너무 자신있게 말했나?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금액대로 승부 보려는 차고, 차량 컨디션으로 승부 보려는 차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고객분들께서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실내로 자리를 옮겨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영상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세월의 흔적들이 있어요. 세월의 흔적이 없는 차는 아니에요. 근데 실내 인테리어가 저는 이 오피러스가 참 예쁘게 만들었다고 생각이 돼요. 네, 실내 이런, 특히 이런 우드 부분이 되게 고급스럽다? 그걸 무슨 색이라 그래야 돼? 약간 회색? 그레이색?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레이색 <laughs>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오염도가 조금 있어요. 근데 심하진 않고요. 근데 07년에 20만 주행한 거 치고는 나쁘지 않다 라고 보여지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2열도 나 이 쿠션, 집에 가고 싶다. 되게 좋네 이거. 엄청 부드럽네요. <laughs> 혹시 참 진짜 이쁘네요. 이 우드, 이 실내 인테리어 장식이, 너무 예쁜 차량입니다. 트렁크로 자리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차는 넓은 적재함이 최고야. 넓은 적재함을 자랑 중이고요. 골프백도 많이 들어갈 정도고 성인 남자 한 3, 4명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정도의 넓은 적재함입니다. 성인 남자를 실으시면 안 됩니다. 그 대신 이게 드립이 죄송합니다. 드립이 안 좋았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 확인해보고 나와서 영상 돌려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동 시트고요. 잘 작동되고 있고, 여기도 조수석도 전동 시트입니다. 뒤에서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뒤에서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열선 시트도 있고요. 에어컨도 듀얼 모드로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오디오 시스템을,
네.
네, 오디오 시스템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 원로의원인 일면 스님은 초대 군.
그리고 전동 접이식 미러, 네, 창문도 잘 작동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따로 작동 안 되는 부분은 없고요. 실내 인테리어가 참 예쁜, 관리 잘 해주신 차량이고, 나가서 마무리 촬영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피러스 차량 소개를 마치겠고요. 물론 완벽하게 상품화되고 완벽하게 깨끗하고 정말 최고의 차량이다 라고 저는 소개해드리지 못하겠어요. 근데 가격 대비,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차량이 괜찮은 건 맞아요. 예. 그래서 타셔도 별 무리 없이 괜찮게 타실 수 있다라고 생각된 판단 하에 소개 영상을 찍는 거고요. 진짜 안에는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 스펙을 설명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피러스 330 3300cc고 휘발유 차량이고 07년에 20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 금액은 270만원에 올라온 차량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항상 전화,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사이다중고차 이호덕 딜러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